다중선을 그리는 mline, mlstyle, 그리고 mledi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중선을 그리는 것은 하나의 라인이 그려지지 않고 여러 개의 선이 동시에 그려지는 명령어로서 이 세 가지 명령은 주로 건축 및 인테리어 분야에서 많이 쓰이긴 합니다만 기계 분야에서도 예를 들면 공장 레이아웃을 만든다든지 할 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Mline은 그 말 그대로 multi-line입니다. 다중선이죠. 그래서 명령은 mline이 되고 mline 치면 세 가지 현재 설정값을 보여주는데요. 자리 맞추기가 맨 위, 축척이 20, 스타일이 standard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디폴트 된 상태에서 mline이 어떤 식으로 그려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점을 지정을 하고 이렇게 움직이면 보시다시피 커서를 움직이는 데 있어서 두 개의 선이 같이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두 개의 선이 그려지는 스타일이 standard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선 사이에 간격이 바로 축척이 되겠고요. 20이 되겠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커서가 있는 쪽 아래쪽에다가 선이 하나 더 생기죠. 즉 커서 자체가 이 두 개의 선 중에 제일 위쪽에 있죠. 이게 바로 자리 맞추기입니다. 그래서 클릭하면 나오죠. 만약에 우리가 자리 맞추기를 바꾸고 싶으면 J를 누르고, 그럼 맨 위가 있고, 그 다음에 제로, 제로는 가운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맨 아래가 있는데요. 우리가 가운데를 주로 쓸 때가 있을 텐데 가운데로 하고 역시 그림을 그려보면 이제는 커서가 두 개의 선 사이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한 축척을 바꿔보면 스케일을 예를 들면 10으로 하면 폭이 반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폭이 반으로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것도 이제 선을 그리는 명령 동일하게 이렇게 한 다음에 C를 하면 이렇게 닫힌 다중선에 만들어진 이런 벽체 같은 것이 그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명령에서 이제 스타일이 있는데요. ST를 치고 치면 이제 스타일 이름을 넣거나 물음표를 하라고 했습니다. 물음표를 넣어보면 현재 standard라는 것 하나밖에 다중 스타일이 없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따라서 선택할 수가 없는데, 이 다중 스타일은 이제 지금 escape에서 나가면 다중 스타일은 우리가 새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명령이 바로 mlstyle이 되겠습니다. mlstyle을 치고 치면 다중선 스타일이란 팝업 창이 뜨고요. 현재 standard 하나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현재 이것을 이것 이외에 추가하고 싶으면 신규를 누르면 되겠고요. 이 아래쪽에 이제 미리 보기가 있습니다. Standard는 보시다시피 두 개의 선이 같이 이제 나란히 그려지는 스타일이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신규를 눌러서 새 스타일을 예를 들면 My Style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위쪽에 설명을 적을 수가 있고요. 이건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개라는 것은 여러 가지 선이 동시에 그려지기 때문에 그 끝부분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선으로 막을 것인가, 또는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호로 막을 건가, 안으로 들어가는 호로 막을 건가, 또는 이제 각도를 줘가지고 어긋나게 수직으로 자르지 않고 뭐 비스듬하게 45도로 자른다든지 그렇게 할 것인가를 이제 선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채우기는 두 개의 선이 있으면 그 사이를 색상으로 채울 건지 말 건지, 그리고 접합 표시는 두 개가 이렇게 선이 가다가 꺾이게 되면 그 꺾인 부분이 접합됐다는 것을 표시를 해줄지 말지를 이제 결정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옵션을 넣어가면서 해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선을 그리는 것은 이 명령이 되겠는데요. 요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지금 요것은 그 standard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간격 띄우기라고 되어 있는데 플러스 0.5와 마이너스 0.5가 있죠. 이 두 개를 실제 그 두 개 사이 간격은 1이죠. 즉 1을 정확하게 나누어서 플러스 0.5, 마이너스 0.5 했습니다. 아까 명령에서 우리가 스케일을 20 줬는데요. 바로 이 간격이 1이기 때문에 곱하기 20을 해가지고 그 사이 거리가 20mm가 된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스케일을 그대로 쓰고 싶으면 이 간격 띄우기의 전체 간격을 1로 맞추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에 변경을 해서 선을 몇 개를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를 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이제 추가를 할 수가 있고, 그러면 제일 끝에가 0.5, 제일 밑에가 마이너스 0.5, 중간에 예를 들면 0, 고치고 싶으면 눌러서 여기를 하면 되겠네요. 0.3을 넣었고, 그 다음 또 추가를 눌러서 이쪽에 마이너스 0.1을 넣으면, 예, 그러면은 이제 간격이 1인 것에 두 개의 선이 더 들어왔습니다. 토탈 선 4개가 동시에 그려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 색상도 흰색으로 색상 바꿀 수 있습니다. 선 종류도 또 바꿀 수가 있고요. 확인을 누르면 My Style이라는 것이 생기고, 미리 보기를 보면 플러스 0.5, 마이너스 0.5 사이 두 개의 선이 더 들어가서 이 네 개의 선이 동시에 그려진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확인하기 전에 이제부터 그릴 것은 my style로 그릴 거기 때문에 현재로 설정 시켜 놓고 그다음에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mline을 치면 이제 자리 맞추기는 가운데, 축척은 10, 그리고 스타일은 my style로 지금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렇게 네 가지 선이 동시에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C를 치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mledit을 알아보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그랬던 작성됐던 것을 다 삭제를 하고 우리 벽체를 그리듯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방이 있고, 그리고 이 방에 이제 격벽이 이렇게 가운데가 있는데요. 이걸 우리가 이제 M line으로 그려볼 겁니다. mline 치고 이제 스타일이 my style은 지금 선이 4개나 나오기 때문에 스타일을 standard로 바꾸고요. 축척을 일단 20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자리 맞추기는 0 가운데로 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가에 이제 큰 벽체를 일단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C를 하면 보다시피 큰 벽체가 나왔고, 여기서 가운데 원래 기준됐던 것을 삭제를 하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이제 칸막이죠. 칸막이도 M line을 하고 이번에는 축척을 좀 얇게 10으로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와 여기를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기준이 됐던 것을 삭제시키고요. 예, 이렇게 하면 이제 말하자면 벽체의 가운데 칸막이 있는 모습을 그려지게 된 것이죠. 근데 같은 벽이기 때문에 여기가 터 있기를 바랄 겁니다. 이럴 때 이제 mledit이라는 것을 쓸 수가 있습니다. mledit을 보면 여기에 두 가지 mline이 만날 때 만나는 접합 부분을 어떻게 표현할지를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열린 T자형 이걸 선택을 하면 첫 번째 다중선을 선택을 하라 되어 있죠. 첫 번째 다중선을 선택을 하고 두 번째 다중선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 보시다시피 딱 이렇게 같은 벽체로 된 걸 볼 수 있고, 역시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하면, 그리고 이제 나가면 이렇게 mledit을 이용해서 이런 연결 부위도 쉽게 이제 돌릴 수가 있는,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M line으로 만들어진 것들은 한꺼번에 잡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라인 하나하나를 조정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에 창문을 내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를 지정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로 된 것을 이제 분리시켜야 되는데요. 분리시키는 명령은 explode라는 명령, explode는 폭발시키다는 뜻이죠. explode를 누르고 이거를 선택을 하면 이것도 따로 두 번째니까요. 따로 하면 이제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잡히는 걸 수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이 이제 필요하다면 이런 식의 이제 창문을 낼 수가 있겠죠. 트림 명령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트림을 시키고 그리고 여기를 없애거나 그리고 라인을 이렇게 마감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창문 등을 이제 묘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